서울시에서 주민참여 예산사업을 선정하기 위한 시민참여단을 모집합니다. 신청기간은 유월 십일부터 이십칠일까지이며 각 자치구별로 백 명씩 총 이천오백 명을 성별과 연령대를 감안해 선정합니다. 신청 자격에는 제한이 없지만 공무원이나 출연기관, 투자기관 종사자는 제외됩니다. 신청 방법은 서울시 홈페이지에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익신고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신고 대상은 국민의 건강과 안전, 환경, 소비자의 이익 및 공정한 경쟁을 침해하는 행위입니다. 신고 방법은 국번 없이 일일공으로 신고 가능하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금천구청 감사담당관으로 문의 바랍니다. 자랑스러운 금천인을 모집합니다. 금천구에 연고가 있고 각자의 분야에서 금천구를 빛낸 자랑스러운 금천인 모집 및 추천을 받습니다. 법조계, 언론계, 문화예술계 등 다양한 분야에서 모집하며 선발된 이들은 정책자문과 구정 홍보활동 등에 참여하게 됩니다. 유월 구일부터 상시 모집하며 접수는 인터넷과 방문, 우편, 이메일 또는 팩스로 가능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금천구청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금천구청에서 희망기업 생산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유월 십일부터 십삼일까지 금천구청 일 층 로비에서 중증장애인 생산시설 제품을 전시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사회복지과로 문의 바랍니다. 금천구는 마을공동체로 마을 가꾸기 사업을 시행합니다. 마을 사업에 의지가 있는 삼 인 이상의 주민 모임이나 주민자치위원회를 대상으로 유월 이십일까지 신청을 받습니다. 유월 십일에는 금천구청 대회의실에서, 십삼일에는 금천구 마을공동체 지원센터에서 사업설명회를 개최하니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마을공동체 담당관으로 문의 바랍니다.